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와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5절에서 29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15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니. 암논은 마치 다말을 평생 사랑할 것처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힘으로 그를 취하여서 동침하게 되었죠. 그러나 그녀와 동침한 이후에 생기는 반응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심히 그녀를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비와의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즉 마치 세상에서 누리는 것들이 세상의 최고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세상에서 주는 이러한 최고의 것들은 우리를 온전히 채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채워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피조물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채우셔야 우리는 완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 19절을 보십시오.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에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느니라. 다말이 그녀가 당한 수치와 그 수모에 대해서 굉장히 큰 슬픔을 누리며, 그리고 그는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자기의 머리에 재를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었다라고 합니다. 옷을 찢는다라는 의미는 굉장히 큰 슬픔과 큰 분노가 그녀의 마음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과비와의 성도 여러분, 그녀의 분노는 바로 암논으로부터 오는 그런 행위로부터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상대했을 때, 우리의 주변 사람과 상대했을 때 우리가 암논처럼 우리의 행위로 인하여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이러한 분노를 느끼는가, 아니면 우리로 인하여서 오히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또한 28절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은 다말에 대한 그 상황에 대해서 복수하기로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내용 23절에 보면 만 2년 후에, 2년 후에 정말 온전히 모든 것을 준비한 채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악은 악을 낳는구나. 악을 뿌리는 자는, 씨앗을 뿌리는, 악의 씨를 뿌리는 자는 악을 거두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은 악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선한 행위를 씨로 뿌려서 수많은 자들이 그 행위를 보고 좋은 열매를 우리가 거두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선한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열매로 맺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